샬롬 반갑습니다. 네, 현호에게 먹고 싶은 과자가 있냐고 하니까 엄마 나초가 먹고 싶어 해서 은호가 나초하고 빈츠가 먹고 싶다고 했는데 현호에게도 물어보니까 엄마 저도 똑같은 거 사주세요 해서 현호도 이렇게 나초랑 빈츠를 사오고 빈츠를 사오고 또 은호도 이렇게 해서 나초랑 빈츠랑 똑같은 걸 사왔습니다. 네, 욕실화가 지금 좀 Made in Korea네요. 네, 욕실화가 미끄럽지 않은 친환경 욕실화라고 하는데 파란색이 있는데 좀, 어, 좀 그, <laughs> 그게 색, 색이 좀 누렇게 되어서 <laughs> 이렇게 새 것으로 구입했습니다. 또 튀김 젓가락 있긴 있는데 이게 나무로 된 게 멋져 보여서 <laughs> 또 한 개 구입했습니다. 비싸지도 않고 천오백 원인데 저렴해서 구입했습니다. 또 아주머니께서 제, <laughs> 제 이름을 부르시는데 필주씨 달력 있어요. 탁상 달력 있어요 하시면서 이렇게 주셨는데 여기 Angel Song 모습이 <laughs> 보이네요. 네, 거울이 되어 있어서 마음의 창처럼 이렇게 거울이 달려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달력도 볼 수 있고 거울도 볼 수 있고 보니까 담배공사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좋은 달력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또 이렇게 뭘 많이 사왔습니다. 운동화 솔도 현호는 신발 씻을 때 필요해서 사고 또, 음, 욕실 바닥 닦는 솔도 사고 세척솔도 금방 또 공중욕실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. 그리고 변기솔도 변기 깨끗하게 하려고 이렇게 큰방 욕실 또 현호는 쓰는 욕실에 사용하려고 이렇게 사왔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쓰던 빗자루가 있는데 이거 벌써 샀는지 한 십, 십 년이 넘었고 대구 와서 산 건데 한 십오 년 <laughs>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새 거를 이렇게 자루도 길고 좋아 보여서 튼튼하게 세 봉으로 되어 있어서 길고 좋아 보여서 이렇게 새로 구입했습니다. 근데 좀 무겁네요. <laughs> 네, 무거운데 빗자루도 좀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큰 거 이렇게 구입했습니다.
네, 오늘 욕실용품 많이 사게 되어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구입했습니다. 네, 또 지금 떠먹는 <laughs> 요구르트를 먹고 입에 다 묻었는데 요거트도 사서 이렇게 먹었습니다. 현우는 비요뜨를 좋아해서 비요뜨를 <laughs> 사서 왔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있습니다. 또 처음 사보는 건데 유기농 목장 우유라고 합니다. 예, 하고 엔젤송이 하나 뜯어 먹었는 건데 딸기맛, 복숭아맛 이렇게 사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달콤한 맛이었는데 다음에는 플레인 요거, 요, 요거트가 더 좋을 것 같았습니다. 또 사과도 이렇게 사왔습니다. 사과 다섯 개에 칠천구백 원 주고 이렇게 사왔습니다. 네, 바이오거트 큰 거를 사서 이렇게 한, 한 팩이 더 남았습니다. 또 어, 속청을 사고 현미사를 샀습니다. 음. 네, 그리고 치과 다녀오는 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엔젤송 더 예쁘게 하라고 홍삼 마스크팩을 이렇게 있어서 엔젤송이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재활용 비닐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서 엔젤송 눈에 마침 띄어서 이렇게 들고 오고, 주걱도 두 개 꼭 주걱을 돌고 오고, 또, 음, 또 뭐죠? 음, 또 현미, 어, 잡곡살 조금, 어, 인, 들어있는 걸로 오늘 밥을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그 <laughs> 갔다 오는 길에 이렇게 주걱 보여드릴게요. 다 보여드리네. 끝까지 다 보여드리네. 예, 주걱도 두 개나 이렇게 <laughs> 하나님이 주셨고, 혼합 십이 국이라는 조그만 살, 건강 한 끼 살도 이렇게 두 팩이나 있어서 하나님 <laughs> 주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주걱까지 주시고 또 예쁘게 방송 예쁘게 해서 하라고 마스크팩까지 이렇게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
네, 또 배추는 빨리 삼사 먹어야 되겠고, 네, 속청은 이렇게, 음, 간 수치 회복에도 좋고, 예, 간 건강에도 좋고, 또, 어, 당뇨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속청 잘 먹을게요. 네, 저희 집 앞에 마트에 속청이 맛있어서 사게 되었습니다. 네, 현미쌀은 보통 현미 찹쌀을 사는데 찹쌀이 당뇨에는 피해야 된다, 조금 안, 맵쌀보다는 안 좋다고 해서 계속 현미 찹쌀을 이용하다가 물, 어, 찹쌀이 안 좋은 걸 알고 현미쌀을 구입했습니다. 예, 이 가격은 어딘지 아까 보여드렸는데, 예, 또 오늘 이 치료한 돈이 많이 들어갔네요. 네, 가격표는 네, 속청 오백 그램에 만 구백 원, 현미쌀 일 킬로그램에 사천사백 원, 만 오천삼백 원 이렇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치과 치료비가 사 번, 육 번, 음, 위에 오른쪽 어금, 음, 어금니 쪽으로 치료했는데, 송곳니 근처 또 어금니 쪽으로 치료했는데, 또 다음 삼월 십삼일에는 왼쪽 아래 이를 치료하자고 하셨습니다. 두 개를 치료했는데 한 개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지출되었습니다. 그것도 안 된다고 <laughs> 하시면서, 예, 보험 처리가, 레진은 보험 처리가 안 된다고 해서 오만 원 두 개 해서 오만 원, 십만 원 지출되었습니다. 예, 급하게 간다고 사진을, 핸드폰을 두고 가서 사진 촬영을 못했습니다. 예, 걱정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피만 조금 나고 치료도 잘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행복한, 네, 오늘 하루도 어, 건강하게 <laughs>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. 모든 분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평안한 밤 지내세요. Have a nice day. God bless you. Thank you. 샬롬. 감사합니다. 샬롬.